안녕하세요. 이게 중국산 무선 제본기, 책 만들 때 쓰는 무선 제본기고요. 내가 세상을 살면서 지금 내가 머리가 허연 나이가 될 때까지 살았어도 지금까지 세상을 살아오면서 가장 잘 구매한 것 중에 하나라고 내가 얼마 전에도 이거 제본하는 걸 영상을 한번 만들어 올렸어요. 제본하는 모습 및 제본하는 방법은 내가 지금 요 영상 하단 설명에 링크를 해 놓을 테니까 얼마 전에 올린 영상을 보세요. 일반인들은 이거를 봐도 뭐 관심도 없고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만, 저같이 개인 출판사를 운영하면서 이렇게 책을 펴내시는 분들, 저는 옵셋 인쇄를 해서 책을 만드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대부분이 사용하는 무한링크 프린터로 인쇄를 해서 책을 만들어요. 그래서 하루에 보통 뭐 몇천 장, 한 7,000장씩 인쇄를 하는데 어제 밤하고 오늘은 한 12,000장 인쇄를 했습니다. 하루에 12,000장. 이거는 내 책을 주문한 게 아니고 인쇄 주문이 들어와서 이렇게 한 거고요. 이게 그러니까 작년에 어느 파주에 있는 그 초등학교에서 이 800권 주문이 들어온 적이 있어요. 그때는 이 무선제본기가 없었죠. 이 국산, 비싼 국산 무선제본기는 싸다구 해도 한 500만 원에서 한 1000만 원, 더 비싼 거는 그보다 훨씬 비싼 것도 있어요. 물론 옵셋 인쇄소에서 막 책을 수천 권, 수만 권씩 만들 때는 글쎄요, 뭐 그런 자동 무선 제본기가 있어야 될지도 몰라요. 나는 뭐 그건 써보지도 않았고 구경도 못 해봤으니까 제본 자체를 나는 뭐 어디서도 배운 적도 없고 일단 제본하는 모습을 내가 어디서 본 적이 없어요. 나는 옛날에 출판사에 근무를 했었지만, 그러니까 을지로에 있는 그 인쇄소에 여러 번 가서 계약도 하고 했지만, 그런 그러니까 제본소가 사무실만 거기에 있고 제본은 거기서 하는 게 아니라고요. 뭐 지하실에서 한다든지 변두리에 있는 좀 그러니까 뭐 월세 이런 하여튼 간에 싼 데 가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본하는 걸 내가 한 번도 못 본 거야. 그러다가 이제 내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출판사를 설립을 하고, 물론 뭐 책을 쓴 지는 오래됐습니다만, 지금 이게 옵셋 인쇄는 이렇게 안 된다고요. 대량이 아니면은 그게 기계만 해도 몇 억씩까지 지게차로 롤 용지 올리를 사람이 들지도 못하잖아요. 그거 올리고 하는데 막 몇천 권, 몇만 권씩 해야 그게 맞는 거지. 옵셋 인쇄는 그거 사도 인쇄면은 분판 5장 필름, 4장 떠야, 필름 떠야 되고, 5도 인쇄면은 5장 필름 떠야 되고, 그 인터벌에 그 고급 인력이 너무 많이 동원이 되고, 그러니까 인터벌만 하려도 돈이 무진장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인터벌 값을 돈을 낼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수량이 옵셋 인쇄는 많으면 많을수록 인쇄 단가가 싸지는데, 이렇게 개인 출판사를 하면서 나는 이제 소설을 쓰는 건 아니고요. 예, 이제 주로 컴퓨터, 카메라, 무슨 뭐 기계, 뭐 에어스프레이건, 기계 제작, 기계 공구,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시골이라 양봉을 내가 한다고요. 그래서 양봉에 관한 책, 이런 책을 쓰는데 이게 또 예상외로 잘 나가요. 이게 무슨 소설책 같이, 소설책은 그게 한강 작가 같이 노벨상을 한번 탔다면 이틀을 치지만, 그렇지 않은 무명 작가들이 쓴 소설은 이게 안 나간단 말이야. 근데 나는 내가 쓴 책 중에서 PC정비사나 한컴 오피스 2024 같은 경우는 내가 주문을 못 댈 정도로 주문이 들어온다. 근데 무진장 주문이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게 보통 330페이지 책이란 말이야. 300페이지에서 330페이지 사이로 내가 쓰는데, 내가 밤을 새도 20권밖에 못 만들어요. 20권이면 얼마요? 그게 6,600장이고, 그렇게 인쇄를 많이 하면은 못 쓰는 종이가 나오기 때문에 하루에 한 7,000장씩 매일 인쇄를 해야 되는데 7,000장 인쇄를 매일 못 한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최대 용량 수량이 20권이요. <laughs> 그래서 주문을 못 대는 건데, 이거 작년에 이제 그 초등학교에서 800권 주문 들어왔을 때는 내가 한 달 동안 죽을 고생을 해. 그때 이 제본기가 있었으면 금방 했죠. 그 국산 500만원에서 1000만원씩 하는 비싼 무선 제본기는 내가 제본이 잘 안 된다고 지난번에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제본기를 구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아주 이거 100만 불짜리 영상이니까 잘 보시고요. 요거는 중국산 무선 제본기, 제본기는 한 40만원에서 한 60만원 사이이고, 이건 제본기만 가져야 되는 게 아니고 접지기가 있어야 돼요. 접지기까지 토탈 해봤자 60만원이면 뒤집어 쓰면서도 국산 500만원에서 1000만원짜리보다도 훨씬 잘 나오고, 문제는 국산 500만원에서 1000만원짜리 제본기로 안 되는 거는 이거는 완벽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평생을 살면서 가장 잘 구입한 제품이다 라고 했고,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지만, 이 중국인들의 얼렁뚱땅 눈 가리고 아웅하는데 내가 이력이 났습니다. 내가 뭐 옛날부터 나는 서울에서 수십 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중국산 수입품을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팔았기 때문에 중국인들의 습성 아주 내가 잘 압니다. 물론 이게 중국 사람뿐만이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만들더라도 그러겠지만, 지금 여기에 육각 렌치로 이걸 잠궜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런 막 엄청나게 두꺼운 쇠를 사람 힘으로 막 부러뜨릴 정도의 힘을 줘야 돼. 어마어마한 힘. 그러니까 중장비 포크레인으로 누르는 정도의 힘을 받는 곳인데 이거를 나사를 안 잠궈 놓고 그냥 보냈어요. 이게 쓰다 보니까 자꾸 덜렁덜렁해. 내가 지금 얘기했잖아요. 중장비 포크레인으로 누르는 정도의 힘을 받는 곳인데 이게 덜렁거리면 안 되잖아요. 이상하다. 처음에는 안 했는데 점점 점점 덜렁거려. 지금 뜯었어요. 이거를 내가. 지금 내가 다시 또 정정 및 얘기를 합니다. 이 중국산 무선제본기 40만원에서 한 60만원 주면 살 수 있는 거, 내가 평생을 살면서 가장 잘 구입한 것 중에 하나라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지만, 지금 나같이 이렇게 수시로 고쳐 쓸 수 있는 이런 재주가, 손재주가 있어야 돼요. 이거를 안 잠근 이유가 있어요. 이 중국에서. 그러니까 눈 가리고 와웅하는 잠글 수가 없어요. 절대로 못 잠궈 이걸. 잠글 수가 있냐고요. 이걸. 이 속에 여기에 육각렌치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도 걸리고 여기에도 걸리고 여기에도 걸리고 어디로 걸려서 돌릴 수가 없어 이걸. 그러면 이거를 뜯어내고 조이면 되는데 그걸 뜯으면은 이 각도를 내가 맞출 수가 없단 말이야. 지금 딱 눌러서 제본할 때 책을 꽉 물어주는 자, 이게 이제 물어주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내가 뜯었으니까 이거 여기가 충남 예산이거든요. 예산 읍내가 철공소 선반 있는 데 가서 이거 하나 만들어서 예비로 스페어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이거 아주 이거는 이거 그러니까 내가 지난번 영상에서 얘기를 했어요. 이건 지구인의 기술이 아니다. 지구인은 세계에서 가장 머리가 좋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만든 국산 500만원에서 1000만원짜리 무선 제본기를 만드는 정도의 지능. 그게 지구인의 지능의 한계예요. 왜? 우리나라 사람이 세계에서 가장 머리가 좋으니까. 세계에서 가장 머리가 좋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만든 무선 제본기는 500만원에서 1000만원짜리 정도 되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의 인간의 머리로는 그 정도밖에는 못 만들어요. 근데 이거는 그거보다 훨씬 뛰어넘는 기술로 만들었으니까 나는 지구인의 기술이라고 아니라는 거야. 이게 저 켄타사우루스에 있는 외계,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외계로 날아가서 기술을 배워왔던지 그 외계인들이 중국으로 와서 기술을 가르쳐 준 거예요. 이건 지구인의 기술이 아니라고요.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뻥친다. 어떤 사람은 나보고 코미디언 하면은 출세할 거라고 그러는데 눈꽃만큼도 내가 과장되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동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눌러서 내가 전에 이거 제본하는 모습을 촬영해서 올린 영상을 보세요. 이건 지구인의 기술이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요 나사를 꽉 잠궈야 되거든요. 왜 꽉 잠궈야 되느냐. 이게 샤프트예요. 샤프트니까 이쪽 저쪽에 베어링이 있다든지 뭔가 장치를 있어야 되는데 그냥 철판에 구멍만 빵 뚫어서 고정시켜 놓은 거예요.
이거부터 잘못 만들어진 거예요. 이거부터. 그러니까 여기다가 뭔가를 이렇게 보강을 한다든지 돼서 이게 샤프트가 이 포크레인으로 꾹 누르는 정도의 힘을 받으니까 뭔가를 해야 돼. 그런데 그냥 이 철판이요. 그냥 철판 한 5mm? 5mm 정도 되는 철판에 구멍만 뻥 뚫어서 여기서 내가 손으로 레바를 꽉 누르면은 그것이 요거를 움직여서 책을 꽉 물어서 제본을 하는 건데, 지금 형식은 뭐냐면 구멍만 빵 뚫어서 여기 그냥 육각 렌치 볼트로 꽉 조여서 고정하는 거예요. 물론 여기는 턱이 있겠죠. 여기서 아무리 세게 조여도 꽉 끼지 않게 하겠지만 뭐 이렇게 해도 되긴 돼요. 이게 이제 내가 비유는 포크레인으로 누르는 정도의 힘을 받는다고 했지만 어차피 사람이 누르는, 사람 손으로 누르는 거니까 이렇게 해도 되긴 되지만 여하튼 제본을 많이 한다면 이건 분명히 문제가 돼요. 나중에는 여기다가 만일에 이제 망가지면 나는 이걸 개조를 해서 선반 집에 가서 선반으로 깎아다가 이거 요만하게 뭐가 있어야죠. 이게 포크레인으로 누르는 정도의 힘을 받는데 그냥 구멍 뻥 뚫어서 손으로 누른다? 당분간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장치를 개조를 해서 베어링을 뭐 단다든지 해서 뭔가를 해야 돼. 이건 어쨌든 이거를 조일 수가 없어요. 이 나사를 꽉 조이면 돼요. 지금도 이게 이 나사를 꽉 조이면은 최소한 1, 2년은 뭐 문제없이 쓸 수가 있는데 이 나사를 조일 방법이 없다니까. 이걸 어떻게 조여? 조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조이면 돼. 이렇게 조이면 되는데 내가 아무리 삼손 헤라클레스의 힘을 가지고 있다 한들 여기서 이렇게 조여서는 이게 단단히 조여지지 안 조여지지. 그런데 이게 뭐냐면, 자, 이거 보세요. 이게 뭐냐면은, 자, 보세요. 요게 이제 켄타사우루스 외계인들이 와서 가르쳐준 기술로 만든 부속이야. 아주 간단하지만 국산 500만원짜리나 1000만원짜리를 만든 그 한국인, 세계에서 가장 머리가 좋은 한국인, 즉 인간의 지능으로는 이보다 진보된 그 국산 500만원에서 1000만원짜리 제본기밖에 못 만드는데 아주 간단하지만 이건 외계인들이 가르쳐준 기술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걸 가지고 국산 500만원짜리나 1000만원짜리보다도 10분의 1 가격이면서 제본은 10배도 100배도 더 잘 돼. 이건. 이런 기술을 왜 못 만드냐 이거요. 이게. 그런데 이게 이제 싸게 만들다 보니까 그러겠죠. 이거를 뭐 지금 한 40만원에서 60만원 하니까 얼마나 싸요. 이렇게 싸게 만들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나사도 전부 덜렁거려 가지고 내가 오늘 뜯은 김에 나는 기계를 사면은 대부분 껍데기를 다 벗겨놔요. 껍데기를 벗겨야 이 작동하는 모습을 내가 보고 고장이 나면 고치지. 지금 옆에는 전선이 있어서 내가 나사를 한 개만 잠궈서 이거 보나마나 또 뜯을 일이 있을 것 같아서 앞에는 내가 아주 떼어냈습니다. 다 보이게. 그리고 요거 지금 외계인이 와서 가르쳐준 기술로 만든 아주 아주 간단한 요거, 요 홈이 렌즈에 쏙 들어가. 아, 이거 참 다행입니다. 자, 지금 내가 스마트폰을 잠깐 옆에 놓고 여기다 렌즈를 끼웠어. 요거를 꽉 조여야 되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뭐 파이프를 집어넣을 수도 없고 바이스프라이로 물 수도 없고 어떤 방법으로도 쓸 수가 없는데 <laughs> 요게 여기 쏙 들어가. 요렇게 끼워서 요거를 꽉 돌려서 하여튼 부러지지 않을 만큼 세게 조이는 거예요. 이것도 렌즈도 허접한 렌즈 쓰면 안 돼요. 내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거. 자, 이걸 꽉 조였습니다. 지금 요런 식으로 꽉 이렇게 요거 빼서 조이면 돼. 자, 조였습니다. 지금 단단하게 조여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인들은 이거 봐야 이게 뭔 소린가 이거 관심도 없고 신경도 안 쓰시겠지만, 이 제본기가 꼭 필요한 사람들은 이건 100만 불짜리 정보라니까요. 이거는 조일 방법이 없어요. 렌즈가 또 어떻게 조일 거, 이걸 여기도 걸리고 저기도 걸리고 이쪽 걸리고 뒤도 걸리고 앞 다 걸리는데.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이 중국산 무선 제본기를 구입하시거나 구입하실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요거 아주 여기다 딱 끼우면 돼요. 여기다 딱 끼워서 조이면 아주 이거 육각 볼트가 부러지지 않을 만큼 이게 조여진단 말이야. 자, 조였어요 이제. 이야, 참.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기계를 기본만 만들어 놓으면은 내가 다 수리해서 쓰니까, 이제 여기도 내가 이제 쓸 때까지 쓰다가 망가지면 내가 선반집에 가서 깎아다 끼울 거고, 이것도 했고, 그 다음에 요 위에 지금 눌러주는 거 요거 렌치로 써먹은 것도 하나 스페어로도 만들어 놓을 거고, 나사가 전부 덜렁덜렁해. 전부 그것만 덜렁거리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오늘 안 뜯었으면 요거는 뭐 오늘 고장 날지 내일 고장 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야, 지금 이거 손으로는 이렇게 조여야 되는데 걸려서 졸릴 수가 없다니까 여기다 우선 렌치가 들어가지를 않아. 이거 어떻게 줘요? 이거 방법이 없어요. 여기에 육각 렌치가 아니고 그냥 일반 볼트로, 그러면 렌치는 어디로 들어가나? 안 되지? 이게 방법, 이거요. 이게 샤프트가 여기서 이쪽으로 뭔가를 딱 잡고 이게 기아로 움직이는 건데, 이게 그러니까 사람이 손으로 누르지만 실제 힘은 포크레인으로 누르는 정도의 힘을 주는 거라니까요. 그렇게 힘을 받는 건데 덜렁덜렁 이 두께요. 이 두께에다 구멍만 뻥 뚫어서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허땅이요. 그냥 이걸 내 손으로 부러져라 하고 누르는데 이게 견디냐고요.
그러니까 이쪽에도 베어링이 하나 있고 이쪽에도 베어링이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이제 이게 망가지면 내가 이제 그렇게 개조를 할 거예요. 이제 요거 망가지기 전까지는 쓰다가, 자, 요거를 여기다 이제 핸들을 끼워 가지고 손으로 꽉 누르면은 요 기아가 요걸 딱 눌러서 요게 요 레버가 앞으로 가면서 아까 그 렌치로 돌린 그거 부품 그거를 꽉 밀어서 책을 누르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외계인이 가르쳐준 기술로 만든 기계인데, 요거를 외계인들은 이렇게 하라고는 안 했을 거예요. 여기다가 뭔가를 대라고 그랬는데 이제 중국 사람들이 더 싸게 만들다 보니까 사람이 손으로 누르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해도 되겠다 해가지고 제대로 만들어서 100만 원을 받더라도 제대로 만들어야지. 아이고. 그러나 어쨌든 기본은 돼 있으니까 내가 요거는 개조를 하면 되고, 당분간은 꽉 조였으니까 아마 글쎄 1, 2년은 문제 없이 쓸 겁니다, 이거. 자, 이게 손으로 꽉 누르면은 요 기아가 요걸 제끼는 거예요. 이걸 제껴서 그걸 밀어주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요거 여기다 끼워서 저 원구를 여기다 집어넣고 제본을 하면 마지막 단계에서 꽉 눌러주는 장치라고. 이게 여기다 이제 레바를 끼워야 돼요. 여기 전선이 쭉 배선이 돼 있으니까 요거는 내가 조립을 했고, 그것도 나사만 하나만 잠궜고 요 앞에는 그냥 빼놨습니다. 야, 요게 있어야 돼. 이게 이거는 뭐 지금은 뭐 국산이 더 좋습니다만 이게 일제예요. 일제고 2렌치 아니면 안 돼요. 요거 잘 보시고, 요놈 하나 요놈 하나 두 개 씁니다. 이게 5mm하고 이게 4mm인가 본데 그 두 개로 하는데 2렌치 아니면 안 돼요. 그냥 막 싸구려 그런 렌치 가지면 안 돼, 이거. 자, 요런 식으로 이거 여기 레바 꼈잖아요. 여기 육각 렌치로 이것도 조였고, 요 레바를 누르니까 여기서 이거 밀어주는 힘은 포크레인으로 누르는 정도의 힘이라니까요. 그런데 여기가 지금도 덜렁거리잖아요. 이게 꼼짝 달싹을 안 하니까 지금 이 5mm도 안 되나 본데 이 두께에다가 그냥 나사를 잠그고 와샤로 고정을 한 거예요. <laughs> 참. 그래서 중국인들이 이게 참 만들기는 잘 만드는데 눈 가리고 아웅. 지금 내가 요게 쓰다 보니까 조금 점점 덜렁거려. 이상하다. 이게 덜렁거리면 안 될 텐데, 안 될 텐데 해서 내가 이 무겁더라도 이걸 뒤집어 가지고 지금 고친 거고, 일단 나사를 세게 조였으니까 당분간은 쓸 겁니다. 그러나 이제 좀 덜렁거리면 한두 번 더 줘야 될 거고, 그러다가 보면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보강을 해서 여기다가 이쪽에도 베어링이나 뭔가가 있어야 돼. 여기도.
그러니까 밑부분에다 용접을 하든지 뭐를 해서 여기도 베어링이 하나 들어가고 이쪽에 나사 박는 쪽에도 베어링이, 거기는 뭐 베어링이 없더라도 여기에서 뭔가만 있으면은, 지주대만 있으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세게 누르니 이게 견디냐고. 이게 여기가 하나밖에 없으니 여기를 뭔가를 만들었어야지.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브라켓을 해가지고 여기서 고정하는 장치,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책을 누르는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딱 눌러가지고, 이야 참, 이 기가 막, 이게 여기 지금 이거 뚜껑을 빼놓는 거야. 이제 아예 빼놓고 여기 밑에다가 이제 여기 이제 훤히 보이는 거죠. 이제 요거 원래 씌워야 되는데, 난 국산 그 500만원에서 1000만원씩 하는 무선 제본기도 다 뜯어가지고 이거 껍데기랑 다 벗겨놓고 쓰는 거야 내가. 그래서 내 손으로 웬만한 거 다 고쳐가면서 썼는데 제본 자체가 안 된다니까요. 작년에 그 800권 만드는데 내가 이게 아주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800권이면 돈이 얼마인지 알아요? 그놈의 주문을 만들어야 되니 얼마나 고생을 했을지. 이게 이제 171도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게 171도가 되면은 본드가 이제 녹아가지고 171도가 되면은 이제 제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제본하는 거는 이전 영상을 보셔야 되고, 자, 요거 꼭 있어야 되고, 이 제본기는 저게 접지기가 있어야 돼. 접지기. 이거는 지금 이게 어느 교회에서 이거 주문 들어온 건데, 이게 이제 두께 페이지는 이게 얼마 안 되는데 책 수량이 많으니까 이게 아주 한 이틀 동안 해야 돼. 이게 내가 한 5년 전에 심장 수술을 받아 가지고 체력이 지금 많이 고갈돼서 안 돼요. 그러니까 한 시간 정도 제본하다가 <laughs> 쉬는 건 노는 게 아니에요. 또 다른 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1시간 정도 제본하고 한 이틀 해야 돼. 이거 주문이 많아서. 이렇게 이게 또 완전 풀 컬러요. 바탕이 지금 표지만 이렇고 속에는 완전히 풀 컬러라. 아이고, 내가 그러니까 나같이 이렇게 인쇄소 하시는 분들, 출력하시는 분들 제일 싫어하는 거. <laughs> 원고가 전부 칼라로 돼 있으면 인쇄할 때 무지 나쁘고 종이가 뺄뺄뺄뺄 말리잖아요. 자, 이게 지금 이게 요거 내가 평생을 살면서 가장 잘 구입한 것 중에 하나, 캐논 IX6870 A3 프린터. 책은 A4 용지다 인쇄를 하지만 제 표지는 A3로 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는 이거 캐논이요. 캐논 IX6870. 내가 올린 영상이나 블로그에서 검색해 보세요. 이거 정말 100만 불짜리야 이거. 아이, 나는 HP 프린터만 지금까지 100대 이상을 구입해 가지고, 물론 뭐 지금까지 그걸로 먹고 살았지만 이를 부드득 부드득 깔면서 내가 지금까지 왔는데, 야, 이것도 외계인이 만든 기술이야. 이거 지구인의 기술이 아니야. 이게 잉크젯 프린터인데 아트지에 인쇄를 해도 번지질 않아요. 프린터 자체가 잘 만들어지고 화질도 좋고 편리하고 좋은 거는 좋은 건데, 아트지에다 인쇄를 해도 번지지 않는 기술. 햇빛을, 이게 전부 염료거든, 안료도 아니고. 햇빛을 받아도 이게 탈색이 안 되는 기술. 야, 일본인들이 참, 우리가 일본 하면은 참 껄끄럽지만 우리가 일본을 무시하면 안 되고 중국을 무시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보다 100년은 일본이 앞서 있고, 예? 이거 중국은 또 우리보다 또 100년도 앞서 있고, 우리는 지금 100년 후진국이야. 우리가 무슨 뭐 삼성전자 반도체 잘 만들으니까 그거 지금 중국보다 종이 한 장 차이 조금 앞서 나가는 거지. 이거 곧 중국이 추월한단 말이요. 그러니까 이게 열심히 우리도 분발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선진국이 돼가지고 젠장 인건비나 이런 것 때문에 돼요? 안 되지? 여기서 이게 국산 무선 제본기야, 이게. 나는 요거는 지금 카바 여기다 빼놨는데 카바는 씌워놓은 거고, 껍데기를 나는 다 벗겨버린다고요. 이게 그래야 이거 이런 식으로 나한테 개조를 해서 지금까지 썼는데, 이거는 근본적으로 이거 한 1,000만 원이 넘는 거, 호리존이나 뭐 이런 YPL 같은 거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아주 그냥 완전 자동 그 제본기, 그러니까 막 철커덕 철커덕 하루 종일 막 수천 수만 권씩 할 때는 그런 걸 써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제본기도 이거 뭐 제본만 하루 종일 한다면은 뭐 몇백 권 하니까 이것도 수량이 안 나오는 게 아니요. 이 비싼 제본기를 지금 요거 이게 저 플로터라고 해서 대형 사진 인쇄하는 플로터 스탠드로 쓰는 거예요. <laughs> 이걸 안 쓰고. 이거는 제본이 제대로 안 되니까 아이고 미치겠습니다. 자, 이게 풀 컬러라니까 이게 아이고 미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이런 출력소에서 이렇게 풀 컬러로 하면은 이렇게 인쇄를 하면 종이가 둘둘둘둘 말려가지고 아주 나빠요. 그래도 했습니다. 풀 컬러로. 완전히 그냥 뭐 기똥차게, 뭐 나는 이런 거 전문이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지금 수량이 이게 본드요. 여기에 제본 본드를 여기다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가 제본 본드를, 자, 여기다가 이렇게 이게 제본 본드요. 제본 본드를 이게 이제 안전 인증 받은 거라고. 이게 여기서 계속 본드가 녹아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본드를 붓고 여기다 넣으면 녹아. 이게 오버되면은 이게 이제 본드를 너무 많이 넣으면 이게 녹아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녹아 나오는 거고. 자, 지금 여기 제본기에서 뜯고 나사 같은 거 빼낸 것도 내가 건망증이 있어 가지고 잊어버리니까 중국산 무선 제본기 부품에서 여기다 집어넣어서 여기 공구함에다 넣어놨어요. 이게 이제 나중에 혹시라도 써먹으려면 이것도 나사 하나 뭐 똑같은 거 없으면은 골치 아프잖아. 여기 뭐 자, 지금 이제 인쇄 이거 다 했어요. 제본을 다 했고, 여기 지저분한 것 같지만 이렇게 지저분하지 않은 곳에서는 제본이 제대로 안 돼요. 이게 지저분한 것 같지만 요거 제본이 제대로 하는데 다 필요한 거예요. 왜 필요한지 아마 이거 기계를 해보신 분들은 <laughs> 알아요. 이거 아버지, 나는 이런 식으로 해서 기똥차게 제본을 합니다. 여기가 지저분한 것 같지만 이거 제본할 때 다 필요한 거예요. 이거 내가 무턱대고 갖다 놓은 게 아니에요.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제본을 어떤 식으로 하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국산 무선 제본기 500만원에서 1000만원짜리가 이게 안 된다니까. 이게 이렇게 안 나온다니까. 이게 두께가 2mm요. 2mm. 표지까지 해봐야 한 3mm도 안 돼. 이렇게 얇은 책을 하고, 두꺼운 책이든 얇은 책이든 이렇게 딱 각지게 나오질 않는다니까요. 여기는 지금 제본 본드가 묻어서 그러고, 제본을 하면 가장자리 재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싹둑싹둑 자를 거니까 아무 상관이 없고, 이게 지금 내 내용이 뭐 <laughs> 교회니까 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요거 보세요. 여기 지금 아이고 이게 초점이 조금 있으면 잡힐걸. 요런 식으로 요거 가장자리는 잘려 나가니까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제본을 하면은 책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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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책이지. 자, 요렇게 요렇게 딱 각져 가지고 그냥 한마디로 끝내주잖아요. 이렇게 제본이 돼야 될까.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 제본기 밑에 여러 가지 막 <laughs> 그 쇠붙이도 있고 나무도 있고 있는 거예요, 이게. 자, 네? 그냥 제본해 가지고는, 자, 보세요. 연구를 해야 돼. 연구, 연구. 무턱대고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요. 무턱대고 나오는 게 아니고 나같이 연구. 이게 뭔가가 좀 이상하면 기계에 뜯어가지고 지금 내가 한 것 같이 나사도 조이고 개조도 하고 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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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구를 하면은, 나는 그래도 이 나이에 어쨌든 발명 특허를 6건을 출원한 사람이야. 머리를 써가지고 연구를 해야 되고, 대부분의 일반적인 계에서는 내가 대부분의 여러분들보다 못한 평균 이하로 아주 바보 같은 사람이고, 툭하면 사기나 당하는 이런 사람이지만, 요런 데는 내 머리가 돌아간다니까, 이런 머리는. 그래서 나같이 연구를 하셔가지고 이 제본기를 가지면 이렇게 되니까, 이거 이렇게 되는데 그냥 되는 게 아니야. 내가 몇 달 동안 연습을 해서 이걸 찍힌 거야. 내가 몇 달 열렸으니까 여러분들은 1년도 넘을 수도 있어요. 이 제본기가 어쨌든 제본이 잘 된다는 걸 아시고, 연구를 해서 나같이 이렇게 이게 나온 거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나오게 만들면 됩니다. 이거 기똥차잖아요. 이거 뭐 내용을 내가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이거 주문 들어온 건데. <laughs> 이게 나는 교회는 안 다니지만, 이게 참 교회를 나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이고, 교회 관련 주문이 참 많이 들어와요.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